안녕하세요. 포천시 선단동 부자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선단동에 위치한 천평 물류창고 매물입니다. 토지 이천 평에 매가 오십억으로 평당 이백오십입니다. 본건물 사백 평 가설 육백 평 건축 후 매매 조건이며 식품공장 가능한 매물입니다. 이천 평 토지에 천 평 건축되어 공터 넓습니다. 층고 팔 점 일 미터 건축으로 물류창고로 최상의 조건입니다. 선단해체에서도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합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약 백 미터 진입으로 위치 좋습니다. 동력 십 킬로미터까지 사용 가능. 물류창고로 최적의 조건입니다. 참고해주세요. 대형 물류창고 찾는 분들 편하게 전화 문의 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